와이비엔 방송 뉴스입니다. 월출산 국립공원 큰바위얼굴사진전이 지난 시월 십일 오후 두 시 전남도청 윤선도홀에서 전라남도 의회 주최로 이낙연 도지사, 권욱 도의회 부의장, 김갑섭 전라남도 행정부지사, 도의회 김연일 경제관광문화위원장, 김양수 영암군 부군수 등 많은 축하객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월출산 큰바위 얼굴은 이천구 년에 한 사진작가가 촬영하여 언론에 보도함으로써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그동안 소식을 접한 각계의 인사들이 이곳을 찾았고, 화가와 문인들도 큰바위 얼굴을 소재로 삼아 작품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금번 전시회에는 월출산 큰바위 얼굴의 사계 풍경을 비롯한 삼십여 점의 작품과 큰바위 얼굴을 설명하는 다양한 자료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전시회는 오는 삼십일일까지 열립니다.
박철 장로님 개인께는 큰 바위 얼굴과 만났다는 게 당신 일생을 결정짓는 그런 사건이었을 거예요. 어, 평생을 큰 바위 얼굴과 함께 사세 전라남도가 가지고 있는 에, 놀라운 에, 어, 뭐 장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에 대한 자부심도 가지시고 혹시 제이, 제삼의 박철 작가가 나오셔서 큰 바위 얼굴을 능가하는 또 다른 경이로움을 찾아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여기 써진 사진전 그 글자가 제 글자예요. 예. 어, 지난번 영암 어, 문화원에서 전시였을 적에 우연하게 구경을 갔다가 그때 그냥 방명록에 쓴 것이 그냥 이렇게 출세를 했네요. 어, 여러분도 어, 재밌게 보시고.
오늘 그 큰바위 얼굴 사진전 정말 경이로운 사진을 보고 또 이러한 사진전을 마련해 주신 우리 박철 작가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런 그 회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우리 김연일 우리 경제관광문화위원장님, 박영채 교육위원장님, 우리 이경미 부위원장님, 권혜영 부위원장님, 우리 정정희 의원님, 강성희 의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도에서 우리 김갑섭 우리 행정부지사님을 비롯한 국과장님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아까 우리 지사님 오셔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과거에는 저희가 그 교과서에서 항상 큰 바위 얼굴 해서 그 미국에 있는 그 화이트 화이트 마운틴, 하우, 화이트 하우 마운틴에서 이천삼 년에 그게 무너졌거든요. 그 이후로 우리 영암의 저 큰 바위 얼굴 구정봉이 이어받은 것 같습니다. 어, 항상 신령스러운 기가 있는 또 신령스러운 바위 산인 우리 영암에서 큰 인물이 나오지 않을까. 또 이 지역에 큰 인물이 나오고 지금 분쟁의 시대에서 아, 저기 보면 꼭 화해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얼굴이. 그래서 이 지역과 이 나라를 위해서 좋은 인물, 위대한 인물이 나오길 바라고 오늘 이 사진전 축하드립니다.
제가 영암 부군수 하실 때도 그때도 사진 작가로서 어, 영암군의 많은 관광 사진제를 열어주시고 그래서 영암의 관광에 많은 기여를 해주셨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더욱 감사드리고, 오늘 이런 자리가 있기까지는 우리 권욱 부의장님, 김연일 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도의회에서 많은 지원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박철 작가님께서 오늘 이 사진전을 계기로 해서 큰 바위 얼굴을 더욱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이렇게 알려주신 데 앞장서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월산 작업한 지 삼십오 년째 됐는데 삼십 년 만에 저희 바위를 발견하고 좀 깜짝 놀라서 이 자원을 어떻게 알려야 되는가. 알리면은 세계적인 아주 명산이 될 뿐만 아니라 큰 바위 얼굴이라는 저 정신적 가치가 온 그 의식을 끌어가는데, 끌어가는데 큰 힘이 되겠다는 생각이 되어서 어떤 돈벌이 차원이 아니라 저 큰 바위 얼굴의 에너지와 정신을 온 국민이 갖고 또 세계인이 품는다면은 자기만을 위한 삶에서 남을 위한 삶, 그리고 미래를 위한 삶으로 여-, 열어가겠다는 생각이 되지고, 또 공교롭게도 미국의 큰 바위 얼굴이 근 이백여 년 만에 부서지고 일 년에 한 백여만 명이 오고 지금도 부서진 다음에도 한 이만 명, 삼만 명이 온다고 그럽니다. 거기하고 잘 연계해서 홍보만 한다면은 미국은 십삼, 십삼 미터고요. 여기는 백 미터가 넘습니다. 여기는 산 봉우리고요. 그거는 한 붙어있는 바위고, 여러 측면에 놓고 볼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대단하다고 생각되어서 장차는 대한민국 브랜드 한국인의 아이콘으로 알려져서 글로벌 시대를 끌어가는 아주 자랑스러운 그런 그 한국인들이 지도자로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나, 둘, 셋. 케이크 커팅 해주십시오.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